잘하네.
오. 오.
뭐, 잘해봤자 뭐.
제가 잘해봐야 뭐 소아시 마우스로 하는 거밖에 더 되겠어?
공방 깍두기 아닙니까?
아니, 저 뭐지?
11시 자리 좋다.
종족도 좋네요.
어?
투태.
나 이거 그거다.
뭔데요?
나는 확인이 안 된다. 아, 되는구나. 12시, 1시 없는 걸로 나오거든, 나한테는?
그 밑에 왼쪽에 다
예, 12시 1시 없어요. 12시 예, 12시 1시 없어요.
나한테는 12시, 1시 없는 걸로 나와.
예, 저한테도 그렇게 나와요.
아, 그래?
오른쪽에 3개 다 나와 있어요.
그럼 밑에 그거 다 있네.
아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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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왼쪽에 3개 다 있어요.
그러네, 그러네. 밑에 다 있네.
네가 다 먹어. 12시, 12시 앞마당 다 먹어.
아, 그래는 못하고.
<laughs>
그때쯤에 아마 우리가 아마 엘리드가 없을 듯.
9시에 있네.
아, 우리가, 야, 우리 투테란이야?
아우, 아우, 예.
어이씨. 나마 너 그, 포지 가야겠다.
와, 당연히 갑니다. <laughs> 저는 게이트는 무조건 갑니다.
포지 가야겠어.
회사전에는 <laughs> 게이트는 없습니다. <laughs>
투저금은 좋겠다. 커세어 가게.
아, 회사에도 안 갑니다, 저는. 난 남의 집에서 삽니다.
<clears throat>
<laughs> 양심 살려.
투저그 맞네.
투적이네요.
투저그네.
테란만 아니면 좋겠다. 뭐, 테란이라 상관없긴 한데.
아씨, 큰일 났네. 아, 큰일 났네. 나 잘못 지었다.
프로토다, 프로토.
프로토스.
토스네, 토스.
프로토.
아, 나 잘못 지었다. 어떡하지?
토스면, 바이오 가야겠네, 나는.
오, 이 새끼 봐라.
5시는 틀리겠다. 그 앞에 서플 지으면 되네.
예?
앞에다 서플 지어버려, 그냥. 바로 앞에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아니, 그 앞에다 서플 지으라니까?
여기다가?
막아지잖아. 걔 pylon 잘못 지은 거잖아. 그 서플 딱 지어지지 않아?
안 되는데요? 아예 안, 딱 치는 게 아니라 살짝 벗어나요.
아,
아니, 저거 통과 안 되는 건데?
아, 그렇긴 하시죠? 예.
저 통과 안 될 거야.
예, 안 될 것 같아요.
100원 날린 거지, 뭐. 6시가 드라를 가면은 좀 안 좋은데.
안 좋죠. 많이 안 좋죠. 이 레어가 주시네.
저글링 갑니다. 저한테 옵니다.
다크다! 다크다.
예.
다크라고?
다크 이상입니다. 아돈 올라갔거든요.
아니야, 쟤도 너처럼 발업일지도 몰라.
아, 그럼 더 좋죠.
<laughs>
Thank you 아닙니까? 그렇게 하면.
뮤탈일까요? 아니면 럴커일까요? 럴커일 것 같은데.
그럴 거겠지. 설마.
Lair 아직 안 따.
물타, 물타, 물타. 아, lurker, lurker, lurker,
Lurker, lurker, lurker, lurker.
럴커네.
lurker.
이러면은, 아카데미를 지어야 되네.
어딨어? 어딨어? 물타, 아, 다크다! 밑에 다크다! 다크 미쳤죠?
예.
자, 이러면 뭘 가야 되는 거야? 씨발, dropship을 가야 되는 거야?
아니요, 그냥 뛰고 나오시죠.
lurker 깔리면 못 뚫고 나갈 것 같은데.
근데 저 뭐지? 저 늦게 나옵니다. 저, 옵저버. 한시가 바본가?
1시에 뭐 있어? 1시에 아무도 없는데?
한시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
아, 9시. 앞마당 털고 싶다, 빨리.
이 긴장감을 없애기 위해서 맥주 한 잔.
스캔 어디에 줄까?
스캔, 아니, 일단 lurker 나올 때 쓰시죠. 다크도 나왔고.
어? 쟤 왜 lurker가 오른쪽으로 가지?
드랍이죠, 뭐, lurker.
들어가려고 그러나?
이제 저 로보틱스 이제 올렸어요.
오, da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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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rk. Dark, 씨발. 깜짝 놀라라.
아.
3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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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시 lurker drop, 3시. 3시 lurker drop.
어디, 어디?
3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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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verlord로 lurker 태웠어요.
아, 이거, 여기 간다, 여기 간다, 형님.
Lurker 태웠어요, lurker 태웠어요.
여기 간다.
알았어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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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제가 딱 봤습니다.
잘했네.
맛있게 얌얌.
예, 이 새끼.
안 온다. 봤다, 봤다, 봤다. <laughs> 어디로 가노, 어디로 가노.
맛있게 얌얌했어.
아, 드셨어요?
예.
나 여기 5번 내가 살짝 보다가 들어갔다.
왜? 저한테, 제 앞마당 앞에 있었어요.
9 가자, 9, 9, 9, 9.
아웃시가,
뭐야? 뭐야, 뭐야? Lurker drop이 뭐야? 아, 짜증나. 형, 이따가 스캔 좀, 잠시만요. 아, 씨발. 언제 왔어?
아웃시, 어디, 어디, 어디. 아, 밑에.
저한테. 잠깐만, 스캔 이따가 제가 해달라면 좀 스캔 좀요.
9시 무탈.
예, 스캔, 아,
무탈 대비들 하세요.
예. 상황이 어떻습니까, 지금?
나 못할.
아니, 뮤탈 뭐 어떻게 했어요? 뮤탈 막아요?
아, 못할 안
뮤탈 못 막아요? 형 커세 안 가셨죠?
어.
예. 아, lurker는 막아요.
일꾼 살려. 나 지금 저 help 하고 있어. 캐논 지어줘.
어?
어, 어쩌부터 어디 갔어?
저한테 하나 있어요. Lurker 맞네, 여기. 이제 토스 앞마당 하고 있고요.
와, 좆됐다.
이거, 저는 help 지금 못 가거든요? 비켜보세요, 비켜보세요. mutal 맞네. 형 corsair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?
알았다. 가주지.
mutal 많다. 어우, 씨발, lurker 뭐야? Lurker 또 왔네? Lurker 씨발 자꾸 어디로 오는 거야?
아, 못 잡혔어, 씨.
야, 탱크로 5시 앞마당에 좀 해주면 안 될까?
예.
아, 많다.
졸라 많어, 들아. 조금만 버텨봐. 나 탱크 가고 있어. 어디서 럴커가 척척하고 있어? 저 앞에 있구나.
아이씨.
아우, 무탈 왔다, 이 개새끼 이거.
어? 뭐 많이 하는데?
Corsair 가고 있어?
예!
저한테 오네, 저한테 오네요, 저한테 오네요. 내가 이게 짜증나, 이게 진짜 짜증나는데, 아, 짜증나는데.
나비가 빨리 커야 돼.
아, 씨발. 아, LCV 다 잡혔네, 저.
큰일 났다. 아이씨, 나 뭐 한참 걸리는데. 아이, Overlord 계속 잡고 있어. 1시에 드론 올라가네요.
저 뮤탈, 저 뮤탈, 저 뮤탈. Corsair 없으시죠?
어디. 저거 가지고 내가 상대 못하는데, 그세요.
형이 앞마당에 있어가지고.
누구, 나? 아, 얘.
아니요, 아니요. 와,
아, 템플러다, 씨발.
잠깐만, 나 이거 더 치면 내가 잡겠는데? 잠깐 다시 뒤로. 아니, 못 오게만, 못 오게만.
부단이 많이 털렸는데?
예, 저 또 와요.
야, 씨발, 저, Overlord 존나 온다.
또 와요.
5시 help 가라, 5시 help 가라, 질러.
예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센터 그냥 잡으세요.
아니, 있어봐라. 그러면 막아야 되겠다. 막으면, 틀리면 안 된다.
아, 뮤탈, 씨발. <laughs>
씨가 너무 좋다.
스캔, 스캔, 스캔 없으시죠? 아, 나.
좀 있다.
아니요, 아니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잡았네요.
와, 그거 막았어?
예. 빨리 이거를 빨리 그거 해야 되는데.
막았으면 희망이 있는데. 오, 가디언이다. 빨리, 빨리 죽이자, 빨리 죽이자.
야, 존나 털렸다, 우리. 템이 너무 많아요.
아이씨, 뭐야. 존나 많네.
형, 이거 지진 것 같은데요?
아직 포기하지 말자. 아직 포기하지 말자. 앞마당이 밀리면 포기할 건데, 아직 형님 앞마당에 안 밀렸으니까. 가만있어봐요.
아니, Corsair 있잖아. 가디언 가도 괜찮잖아.
가디언 떴습니다.
잡아줘, Corsair로.
가디언 떴습니다.
Templar도 있네. 찢어줘, 빨리. 야, 너, 저 뭐야. Corsair 좀 더 가야겠는데?
여기, 여기, 여기. 3시, 3시 drop, 3시 drop, 3시 drop, 3시 drop. 아니구나, 나구나.
와, 가디아 너무 많다, 씨발.
저 GG 같은데요?
가디아 너무 많아.
예, 제가 분명히 말했습니다. 앞마당 밀릴때까지 밀린게 아닙니다. <laughs>
<laughs> 저그가 저한테 계속 쏟아부어가지고.
할 수 있다! <laughs> 할 수 있다! <laughs>
센터, 센터, 센터.
테란, 리버 가지고, 씨.
Oh yeah.
오예, 하나 나갔다.
야, 분명히 이겼죠?
Oh yeah.
<laughs> 아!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이겼다, 이겼어, <laughs> 이겼어.
와, 씨발, 개빡쳤네.
이겼어. <laughs>
와.
Nice.
그러니까요.
아.
야, 우리 담배 하나 펴야 되는 거 아니야?
담배 한 대 핍시다.
예, 다면. <laughs> 아니, 이거,
오, 빡세, 씨.
저 존나 쳐맞았는데요, 이번 판?
그러니까.
근데 왜 나갔지? 쟤들 할만했는데.
쟤네들이 할 말은 못 했겠지.
근데, 그거 뭐야, 앞마당, 그러니까, 그 와차 형이 앞마당이랑 12시 앞마당까지 먹어버리면 사실 할 게 없어요. 테란이 이거 리더 형이 버텨주셔가지고 이긴 것 같아요. 네. 자, 담배 피우고 오겠습니다.
아우, 이걸 이겼네.
뭐, 고하는 거야?
아니요. <laughs> 나 리플 불러 들어왔어. <laughs> 아까 왜 나갔나 했어. 걔네들이 되게 유리했는데.
가디언 다 죽어갖고 아마. 우리가 센터 밀어갖고 그랬을 거야, 짜증나서.
그런가? 왜 나갔지? 희한하네. 유다도 완전 털렸는데? 아, 씨발, lurker drop.
두 번이나 잘 막았어.
어?
아저씨가 그거 overlord 양크 드랍 온 거 잘 막았다고.
아, 그건 내 아까 zealot 있어서 내 zealot 없었으면 못 막았을 텐데.
그 애들 존나 쏟아부은 건데. 거기서 애들 약간 멘탈 깨졌을 거고. 가디언, 그 많은 <laughs> 가디언 다 죽어서 멘탈 또 깨졌고.
아, 이걸 못 밀었네.
걔들 앞마당 다 돌렸을 건데 왜 나갔지 근데?
자원도 잘.
6시 저그 앞마당은 탱크로 조금 타격을 주긴 했는데
아, 그래요? 와. 얘네들 자원 잘 쓰는데? 단지 7시가 아까 폴토가 일꾼이 별로 없어서 그렇지. 다 자원 잘 쓰네. 6시가 자원을 못 먹어서 그렇지. 첫 번째 이 드랍이 이게 컸고. 야, 이러다 일꾼 다 죽은 게 이게 되게 크네.
일꾼을 잘못 뺐어.
와, 그냥 확 녹아버리네.
약간 돌려서 뺐어야 되는데 하필 또 거기다 또 lurker 바로 박아보더라고. 몰살하길래 몰살.
플토가 일꾼이 좀 적어서 그렇지 일꾼만 많았으면은 아유, 큰일 날 뻔했네. 내가 업글을 계속 신중하게 계속 올렸거든요. 업글 차이가 그냥 얘네들은 그냥 뻥인데 나는 111 <laughs> 내 혼자.
커세어도 공업했어?
에?
커세어도 공업했던 거야?
아, 커세어는 고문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. 그냥 지상 애들만 업글 계속 시켰어. 그냥 2-1 돼가지고 얘네들은 전부 다 공업이 아무것도 안 돼있네. 아, 내 너무 커세어 너무 신경 썼다. 죽지 마라, 죽지 마라, 죽지 마라 이러고 있었는데. 아, 다 녹였네. 이렇게 해서. 아, 얘네들 나갈만 하네. 응? 판단 좋았네. 빠른 판단. 어차피 이렇게 해서 그냥 확 질거니 그냥 나가는 게 낫네. 형이 이대로 그냥 순회 공연하면 끝나는 거였네요.